You are here, move.
제가 처음 예수 믿고 구원을 받고 난 다음 다른 사람이 성령 충만 받았다 그러기에 나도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일 년을 기도를 했는데 성령 충만 못 받았어요. 성령 충만 받기 위해서 기도하면 막 우울해서 잠이 들고, 그리고 또 기도하려니까 할 말이 없어요. 한 오 분 하고 난 다음엔 뭐 아무 할 말이 없어. 그러니까 아주 답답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신학교에 들어왔는데, 아, 신학교에 내 동창들, 그 다음에 후배들도 보니까, 아, 뭐, 방언도 하고 막 그래요. 아유, 난 뭐, 영 아니라. 그래서 제가, 뭐, 너희들 뭐, 방언한다고 뭐 큰 소리 하느냐? 나는 방언 안 해도 너희들보다 훨씬 낫다. 그런 큰 소리 했는데, 무식한 사람들이 그런 쓸데없는 소리 한다고 말이야. 알아듣지도 못한 말, 무엇 때문에 하느냐 말이야. 아는 말로 해야지 모르는 말 그런 것 왜 하냐. 그렇게 했는데 토요일마다 우리 신학생들이 파고다 공원에 전도를 나갔어요. 제가 학생회장이고 그때 그 최야실 목사님이 전도부장이었는데, 이제 제가 북을 들고 이제 북을 치면서 매 토요일마다 파고다 공원에 가서 주 예수의 강림이 불어나니 하고 찬송을 부르고 이제 파고다 공원에 할 일 없는 사람 모인 사람이 다 모여오잖아요. 그럼 설교를 하는데, 이 웬인지 나는 훨씬 최자실 목사님보다도 조리 있게 서론, 본론, 결론을 만들어 설교를 하는데 나만 설교하면 싸우자고 달라들어요. 아, 거기 있는 사람들이 막 주먹을 휘두르고 집어치우라고 고함을 치고 나에게 막 고통을 주고 핍박을 주는데, 아니, 최야실 목사님은 서론 본론도 없이 두루뭉술이 설교를 하는데도 다 사람들이 알아듣고 박수도 치고 또 가고 나면 더 하라고 하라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참 이상하다. 나는 최 목사님보다 훨씬, 그 최야실 집사입니다. 최 집사님보다 훨씬 내가 웅변적이고 논리정연하고 지식적으로 설교하는데 나보고는 대들고, 아니, 최야실 목사님 두루뭉술이 같이 그냥 저런 설교를 하는데 내가 봐도 웃음는데, 아, 그거는 말이야 보고서 그냥 박수도 치고 어떠한 사람 와서 안수교회 받겠다고 머리도 내밀고 그리고 더 하라고. 그래서 내가 물었습니다. 아니, 그렇게 두루뭉술이 하고 설교해도 사람들이 좋아하고 말이야, 머리도 내밀고 안수도 해달라고 하는데 그 왜 그렇소? 내가 설교 훨씬 잘하는데. 그러니, 에, 조 회장은 성령 충만하지 않지 않아. 나는 성령 충만하고 방언 기도도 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나는 매일같이 기도를 세 시간 이상씩 하는데 뭐 학생회장 뭐 하루에 얼마나 기도하나? 한 삼십 분 기도한다.
그 삼십 분 기도해가지고서 감화감동하느냐. 그래 내가 속으로 결심했어. 아, 나도 성령 충만 받아야겠다. 나는 예수 믿고 성령 받았지만 이제 봉사하는 능력을 얻기 위해서는 충만 받아야겠다. 그래서 삼각산에 이제 성령 충만 받아 기도하려고 내 친구와 같이 이만치큰 속빵을 하나씩 사가지고서 배고플까 싶어가지고서 그걸 이제 들고서 그 삼각산 위에 올라가서 그때는 바위에 그렇게 맑은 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여름에 저 양말 벗어놓고 물을, 물에 발을 당겨놓고 그러니까 찬송을 부르면서 자꾸 빵을 뜯어먹기 시작했는데 아, 저녁 어두우니까 빵 다 뜯어먹었어요. 그래 우리 둘이가 서시고 어, 빵 다 먹었다. 내일 아침에 배고프면 어떻게 하니? 아, 내려가자. 그 산에서 내려와 버리고 말았어요. 아, 그래 뭐 성령 그래가 어떻게 받습니까? 그래 도저히 안 되겠어. 그 다음에는 토요일 날로 결심하라고 빵을 안 가지고 이제는 막 마음속에 죽기 아니면 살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마음속에. 그런, 그런 결단이 있어야 돼요. 내가 성령 받지 않고는 내가 산에서 안 내려오겠다고 삼각산 제일 꼭대기에 올라갔습니다. 못 내려오려고요. 그 밤이 되니까 막 아이고 여름 이 짧은 반소매 입고 왔는데 얼마나 춥던지 여름인데도 모기는 자꾸 달라들지요. 크, 뭐더니 뭐 절벽이니 내려올 수도 없는데 기도는 한 삼십 분 하고 나니까는 미천 다 떨어지고 할 거는 없지요. 야, 죽겠대요. 시간은 안 가는데 기도는 할 것도 없고 그리고 모기는 달라드는데 또 무슨 생각이냐면 그때는 삼각산에 가끔 범이 나타난다고 그랬습니다. 야, 이 또 밤에 또 범이 나타나면 난 죽지 않겠나. 그래가 또 범하고 싸우겠다가 돌을 잔뜩 모아가지고서 그래가 이제 돌을 손에 들고서 눈을 감으면 막 온 천지에 막 뱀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눈도 못 감고 눈 뜨고 돌 뜨고서 성령 주옵소서, 성령 주옵소서, 성령 주옵소서. 그럼 범 오면 때리려고 주옵소서. 뭐 그러니까 뭐 이거 뭐 기도도 안 되고 말이지. 뭐 나중에 밤 열두 시가 넘어 한 시, 두 시니까 막 허기증이 다가오고 한기가 오고 뭐 죽겠더라고요. 그래서 야라, 이 판 저판 상관이다. 범이 와서 물어 죽든지 뱀이 올라와서 물려 죽든지 난 뭐 이제 성령 안 받으면 이거 아무것도 안 될 테니까 성령 충만히 받아야 되겠다. 그 다음에는 막 힘이 생겨서 막 고함을 치는데 매맞이 소리로 하나님이여 성령 충만히 달라고, 나같이 이십 대에 세상에 물 안 들고 주의 사업으로 돌아온 사람에게는 성령 안 주고 사십이 넘어 죄란 죄는 다 지은 최집사 같은 사람에게는 성령 주고 하나님 불공평하다고. 어? 뭐 나는 오늘 성령 안 주면 나는 이제는 신학교도 다 집어치워버리고 이제 목회도 안 하겠다고. 그리고 막 고함을 치는데 막 배창자가 끊어질 것 같아요. 아마 해산하는 고통이란 그런 거예요. 배창자가 끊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막 기도를 하고 있는데 아, 내 입에서 다른 말을 하고 있어요. 나는 분명히 한국말로 기도하고 있는데 입에서는 방언으로 늘 말을 하고 있어요. 방언으로. 그리고 막 온몸이 막 불덩어리가 되고 막 성령이 충만해요.
그래, 그때 그 성령 충만의 체험을 하고 난 다음부터 신학교를 졸업하고 제가 불광동에 개척을 갔는데 방언을 하니까 하루에 다섯 시간 기도를 할 수 있어요. 아는 말로 기도하다가 또 방언으로 기도하다가 아는 말로 기도하다가 이제는 기도를 많이 할 수 있어요. 전에는 삼십 분 기도하면 뭐 기도할 것이 없는데, 아, 성령께서 오시니까 도와서 아는 말로 기도하다가 또 미천 떨어지면 또 방언으로 기도하고, 또 방언으로 한참 기도하다가 또 아는 말이 생각나면 또 아는 말로 기도하고. 그래서 불광동에서 제가 목회할 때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씩 기도를 했어요. 물론 할 일도 없고, 뭐 교인이 뭐 다섯 명이니까 뭐 할 일도 없이 <laughs> 다섯 명 뭐 매일같이 심방도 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뭐 천막교회 앉아가지고 하루에 다섯 시간씩 기도를 하는. 다섯 시간 기도하면 온몸이 불덩어리 같아요. 그리고 강단에 일어서서 설교를 하려고 하면 마치 공중에 떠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기사와 이적을 허락해 주시더라고요.
Yeah, that is who you are. Come on, let's sing that bridge again. Even when I don't see it. Even when I don't see it, you're working. Even when you never stop. You never stop. Yeah, even when I don't see it. Hey, you never stop. Oh, come on, declare it over every situation.